조개 껍데기로 만든 풍경전. 왜왜 방학 중인데 학교에 나오라는 걸까? 이렇게 더운 날엔 집에서 수박이나 먹어야 하는데. 그러게 말이야. 하긴 우리 집에 에어컨이 없어서 집에 있어도 덥기는 마찬가지지만 뭐 담아야 넌 좋겠다. 집에 에어컨이 있어서. 아, 아. 꼭 그렇지는 않아 우리 집에 어, 에어컨이 어. 없어도 엄청 시원한 걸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<laughs> 아주 멋진 풍경이 있거든 풍경이 뭔데 그거 혹시 먹는 거야 조개껍데기 장식품이야 조개 조개껍데기 껍데기? 그래 사촌동생이 남쪽 섬에 여행 갔다 오는 길에 선물로 사다 준 거야 와 조개껍데기로 만들어진 풍경도 있구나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데. 알록달록 예쁜 조개 껍데기들이 여러 줄에 매달려 있는데 바람이 불면 예쁜 소리를 내면서 흔들거리고네 밝은 소리가 나서 얼마나 시원하다고. 아, <laughs> 어, 풍경만 있으면 시원해질까? 레이카 말을 듣고 보니까 바다 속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들 것만 같아. 아, 진짜 그렇겠다. 나도 조개 껍데기들이 부딪히는 소리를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는데. 아, <laughs> 음? 어? 어 말이 그뭐 하는 거냐? 우리 반 친구 레이카가 그러는데요. 조개 껍데기로 만든 풍경이 있대요. 어떤 소리가 나는지 궁금해서요. 뭐라고 바지락으로 풍경을 만들어? 음. 바지락이 아니라 섬에서 나는 조개 껍데기래요. 아, 이 나도 남쪽 섬에 가봤으면. 음. 내일 네, 어? 낚시 간다면서요? 오늘은 일찍 자는 게 좋지 않겠어요? 아, 참 그랬었지? 오랜만에 바다 낚시 가는 건데 큼직한 놈을 낚아서 한잔해야 하는데 있잖아요, 아빠. 그럼 나도 같이 가면 안 돼요? 네? 응? 바다에서 조개 껍데기를 주워와서 풍경을 만들고 싶어서 그래요 아빠, 제발요 낚시만 방해하지 않는다면 뭐 근데 마르코, 풍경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기는 하냐? 아니, 그딴 건잘 몰라 조개 껍데기만 있으면 뭐 어떻게든 되겠지 좋았어! 그럼 나도 같이 가자 널 위해 조개 껍데기를 주워줌마 고마워요, 할아버지 아참, 탐와도 데려가면 안 될까요? 그 다음 날 아, 음, 남쪽 섬이 아니라도 바다는 좋구나 자, 우리 어서 조개 껍데기를 주우러 가자 응, 예쁜 게많 저도 가서 낚시 해볼게요. 어 그래. 바다에 빠지던게 조심해라. 아버지 말로 조심하세요. 와, 조개 껍데기가 사방에 널려 있어. 정말 많다, 그렇지? 응. 그럼 어디 주워 볼까? 이거 좀 봐, 예쁜 줄무늬야. 하나 건졌고. 와, 이거 너 엄청 길쭉하게 생겼네. 와, 이것도 예뻐. 와 마치 꽃잎처럼 생겼어. 나도 받고 싶은데. 음? 아, 이것도 예쁜데. 어이. 어 한쪽이 깨졌네. 어. 에이? 오, 거참 신기하게 생겼군. 왜 아, 그러세요, 할아버지? 아, 아, 모래사장에 이런 게 떨어져 있기도 하니까 다치지 않게 조심하렴. 네. 예쁜 소라 껍데기다. 좋아 나도. 응? 어? 르코 뭔데 그래? 아, 움직이는 것 같아. 아, 소라개인가봐. 정말이네. 아 미안 아, 미안. 미안. <웃음> <웃음> 예쁜 거 많이 줬구나. 이것도 네 정말 예쁜 것 같아. 그래? 그렇다면 우리 몇 개만 서로 바꿀까? 응, 나도 좋아. <laughs> 좋아. 그렇다면 마음에 드는 걸로 가져가. 자, 어디 보자. 아! 그럼 난 이걸로 할래. 와, 그거 말야? 역시 보는 눈이 높으십니다요, 아가씨. <laughs> 자, 이제 네 차례야. 음, 난 어떤 걸로 고를까? 어디, 어디? 응. 이거야. 어때? 맘대로? 역시 보는 눈이 높으시네요. <웃음> <웃음> 어머나 개가 들어 있어! 뭐? 진짜로? 봐봐, 아주 조그만 개야. 이상하다, 난 개를 잡은 적이 없는데. 오, 어쩜 이게 소라 껍데기에 숨어 산다는 개일지도 모르겠구나. 아, 소라게만 소라 껍데기 속에 숨어서 사는 게 아니었네요. 아. 혹시 이걸 가져다 청소껏 키워 보면 커다랗고 맛있는 게가 될지 몰라요. 오, 그렇겠구나. 아, 그건 좀 어렵지 않을까? 그런가? <laughs> 자, 그나저나 이번엔 저쪽으로 조개껍데기를 줄러가 볼까나? 어쩐지 재밌을 것 같은데 어서 가 보자. <laughs> <laughs> 와, 물고기가 있어. <laughs> 정말 해요. 오해 그래. 아슬라미야 베비다. 아 뭐라고요? 아저 아저또또또 아리는 들고 있어. 혹시 독이 있으면 어떡하지? 위 위험해. 뭐예요? 아, 뭔데요, 베비다 아, 아. 놀랐잖나요 아이고 뱀 조개예요 뭐야 뱀이 아니라 조개였어 난 그것도 모르고 <laughs> 괜히 아, 여러 모양의 조개가 있구나 그러게 말이야 어때 꽤 많이 모은 것 같지 않아? 이 정도면 풍경을 만들고도 남겠어 그럼 우리 말이야 풍경을 만든 뒤에 서로 비교해 볼까? 응 내가 훨씬 더 예쁘게 만들어야지 예쁜 걸 많이 좋아하네 마르코. 그렇지, 언니. 나랑 할아버지랑 얼마나 열심히 했다고. 아, 눈부신 백사장에서 열심히 찾았지. 그런데 할아버지, 이 조개들로 어떻게 풍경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음, 잘 모르겠지만 몽땅 매달아 보니까 어떻겠니? 흐 <laughs> 짜잔! 와! 어? 조개 껍데기로 풍경 만들기? 혹시 필요할지 몰라서 일부러 도서관에서 빌려와봤지. 역시, 우리 사키라니까. 오, 어디 보자. 연 만드는 줄로 조개 껍데기를 묶으라고? 아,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. 아휴, 빨리 풍경 소리 듣고 싶어요. 그건 그런데 말이코이 조개 껍데기 좀 나눠주지 않을래? 어? 실은 나도 만들고 싶은 게 있거든. 그럼 진짜 조금만 가져가. 음, 이건 안 돼. 응, 음. 이것도 안 돼. 음, 이건 절대 안 되고. 뭐, 이거라면 양보할게. 음. 치사게 시사면 관두든가, 난 하나도 아쉬울 거 없으니까. 아, 이게 좋겠다. 아이, 그건 좀, 아 하는 수 없지 뭐. 그럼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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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줄게, 언니. <laughs> 그래, 고마워. 어, 그래, 이제 알겠군. 자, 이제 만들어 보자꾸라. 우와! 소리가 날지 어서 한번 들어봐요. 아, 그래. 정말 기대가 되는구나. 아, 바람이 전혀 안 부네요. 오, 어, 하필 그렇구나, 마르코야. 으악! 아, 이런, 엉켜버렸어요! 아, 이렇게 하면 풀릴 거다. 에이, 에이. 다시 만들어야겠구나. 어허허. 그 다음날 우리 아빠가 만드는 걸 도와주셨어. 와 정말 멋지다. 그리고 이 목걸이는 엄마가 만들어주셨다. 좋겠다. 실은 나도 언니가 이걸 만들어줬는데 이것봐 조개 껍데기 반지야. 와 진짜 예쁘다. 조개 껍데기로 정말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구나. 그러게 말이야. 그럼 우리 둘이 만든 풍경을 창가에 거 다음 같이 소리를 들어보자. 와 듣고만 있어도 시원해지는 것 같아. 아 청량한 소리가 여름에 딱이로구나. 꼭 조개 껍데기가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와 어쩐지 탐아니가 어? 시인이 된것 같아. <laughs> 배극가에 불던 시원한 바람을 상상하며 즐거운 여름 한때를 보내는 마르코였다.